다 함께 삼월 첫째 주 한빛교회 중고등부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낯설고 고된 삶 내 마음 들추는 덧없는 상실 속에서 외롭고 거친 삶 내 마음 떨구는 무거운 좌절 속에서 막막함에 휩싸인 고단함으로 내 영혼 메말라갈 때 애원하는 목소리 아파하는 마음 들으소서 주여. 주의 음성 사랑하는 자에게 말하시듯 주의 마음 사랑하는 자에게 보이시듯 주의 은혜 사랑하는 자에게 채우시듯 주의 긍휼 사랑하는 자에게 부으시듯 나에게도 말씀하소서. 함께 같이 고백하겠습니다. 낯설고 낯설고 고된 삶 내 마음 들추는 덧없는 상실 속에서 외롭고 거친 삶 내 마음 떨구는 무거운 좌절 속에서 막막함에 휩싸인 고단함으로 내 영혼 메말라갈 때 애원하는 애원하는 목소리 아파하는 마음 들으소서 주여. 주의 음성, 주의 음성 사랑하는 자에게 말하시듯 주의 마음 사랑하는 자에게 보이시듯 주의 은혜 사랑하는 자에게 채우시듯 주의 긍휼 사랑하는 자에게 부으시듯 주의 음성 사랑하는 자에게 말하시듯 주의 마음 사랑하는 자에게 보이시듯 주의 은혜 사랑하는 자에게 채우시듯 주의 긍휼 사랑하는
주님, 우리에게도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자에게 부으시듯 나에게도 말씀하소서.
나에게도 말씀하소서. 나에게도 말씀하소서. 막막함에
막막함에 휩싸인 고단함으로 내 영혼 메말라갈 때
주님, 애원하는 소리를 들으십시오.
애원하는 목소리 아파하는 마음 들으소서 주여.
막막함에 휩싸인
막막함에 휩싸인 고단함으로 내 영혼 메말라갈 때
주님, 우리의 애원하는 목소리를 들으십시오.
애원하는 목소리 아파하는 마음 들으소서 주여.
주의 음성 사랑하는 자에게 말하시듯 주의 마음 사랑하는 자에게 보이시듯 주의 은혜 사랑하는 자에게 채우시듯 주의 긍휼 사랑하는 자에게 보시듯 주의 음성 사랑하는 자에게 말하시듯 주의 마음 사랑하는 자에게 보이시듯 주의 은혜 사랑하는 자에게 채우시듯 주의 긍휼 사랑하는 한 번 더 고백합시다. 주의 음성, 주의 음성 사랑하는 자에게 말하시듯 주의 마음 사랑하는 자에게 주의 은혜, 주의 은혜 사랑하는 자에게 채우시듯 주의 긍휼 사랑하는 자 주님 우리에게도 말씀하여 주십시오. 나에게도 말씀하소서. 말씀하소서. 주여 나에게도 주의 음성을, 주의 말씀을, 주의 은혜를, 주의 긍휼을, 주의 사랑을, 주의 자비를 베푸소서. 주여 오, 간절히 주님을 구합니다. 오, 간절히 나 간절히 주를 구합니다. 주의 음성 사랑하는 자에게 말하시듯 주의 마음 사랑하는 자에게 보이시듯 주의 은혜 사랑하는 자에게 채우시듯 주의 긍휼 사랑하는 자에게 부으시듯 말씀하소서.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예배의 자리 허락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코로나로 우리의 일상이 바뀐 지 벌써 일 년이 지났습니다. 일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코로나로 인해 힘들어하고 있는 모든 사람들을 보듬어 주시고 우리를 위해 계속해서 애쓰시는 의료진 분들을 포함한 많은 분들의 수고를 기억해 주시고 축복해 주세요. 그동안 예배를 제대로 드리지 못한 탓에 어쩌면 놓치고 있던 우리의 신앙과 주님을 사랑하는 기쁨을 다시 회복할 수 있길 원합니다. 특별히 지금은 사순절 기간입니다. 주님을 더욱더 생각하고 큐티도 잊지 않는 우리 중고등부가 되게 해주세요. 새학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새로운 환경에서 새롭게 시작하는 중고등부 친구들에게 힘을 북돋아 주시고 한 해 멋지게 살아갈 용기도 허락해 주세요. 특히 우리 중일 친구들 학교도 교회도 낯선 환경에서 지내게 될 텐데 잘 적응하고 중고등부에서 함께 신앙 잘 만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예배도 주님께서 함께 해주시고 주님이 주인 되시는 예배가 되길 원합니다. 우리를 통해 큰 일을 이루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여호수아 일 장 팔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아멘. 또 오늘도 말씀을 시작하기 앞서서 몇 가지 전달 사항을 전달을 해드릴게요. 어, 먼저 지난주부터 우리 중고등부가 교회에서 현장 예배를 재개를 했습니다. 어, 기존에 예배를 드리던 시간인 오전 열한 시가 아니라 오전 열한 시 삼십 분에 예배를 드리고 있거든요. 어, 지금까지 영상 예배를 드려왔지만 이제는 현장 예배를 드리고 싶은 학생들은 이제 오전 열한 시 삼십 분까지 교회 사 층으로 오셔서 함께 예배를 드리시면 되겠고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당분간은 현장 예배가 아니라 영상으로 예배를 드려야겠다라고 생각하는 학생들은 학생들도 이제 열한 시가 아니라 열한 시 삼십 분에 함께 같은 시간에 예배를 드리시고 또 인증샷을 선생님께 보내주셔서 출석 체크를 하실 수 있도록 네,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지난주에 제가 이번 사순절 기간 동안 이제 삼월 일일부터 이제 사월 첫째 주일까지 사순절 기간 동안 큐티를 빼먹지 않은 학생들한테는 시상을 하겠다 이렇게 광고를 했었는데, 큐티책을 배송받지 못했던 친구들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사정이 있는 친구들이 있어서 한 번 더 여러분께 기회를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삼월 일일부터가 아니라 이제 내일부터 삼월 칠일 이후 월요일부터, 월요일부터 삼월 팔일부터 이제 큐티를 이제 하시는 학생들, 사순절 기간 동안 삼월 팔일부터 사순절이 끝나는 부활주일까지 이제 큐티를 빼먹지 않고 꾸준히 하는 학생들한테는 이제 시상을 하려고 해요. 여러분이 큐티 선생님과 나누시는 것들 그걸 꾸준히 하시고 인증을 받으셔서 큐티를 삼월 팔일부터 한 번도 안 빼먹은 학생들한테는 시상을 하니까 기억하시고, 이번 사순절 기간 동안 다른 건 몰라도 정말 말씀 매일매일 묵상하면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 한빛교회 중고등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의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지난주에도 이런 말씀을 하면서 말씀을 시, 시작했었는데, 제가 요 근래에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부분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것은 바로 세계관에 대한 내용이었어요. 계속해서 세계관에 대한 내용을 말씀을 드렸었고, 지난주에 이제 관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어요. 먼저 세계관은 이제 세상을 바라보는 하나의 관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우리는 일반적인 그런 세계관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 성경적인 세계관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야 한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고요. 또 이제 그 성경적 세계관을 가지고 세상만을 바라보는 것, 세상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도 어떤 관점이 중요한데, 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관점은 우리가 평소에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맺었느냐에 따라서 그 관점이 달라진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평소에 하나님과 너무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학생이 있다면은 하나님을 너무나도 사랑하고 하나님과 좋은 관계를 맺고 있겠죠. 그 좋은 관계를 바탕으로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지고 하나님이 좋은 분으로 그렇게 느껴질 거예요. 그런데 어떤 학생이 말씀 묵상도 잘 하지 않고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도 않으면 어떤 관계가 맺어질까요? 하나님과. 아, 하나님이 이렇게 행동하는 나를 싫어하진 않으실까? 아, 하나님한테 혼나는 건 아닐까? 하나님을 두려운 하나님으로 보게 될 수도 있는 거죠. 똑같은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누군가는 하나님을 좋으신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으로 바라보는 반면에 또 어떤 누군가는 아, 무서운 하나님, 나를 혼내시는 하나님, 이렇게 느껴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관점이 다른 이유는 우리가 평소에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맺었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 오늘도 이 관계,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이 관계에 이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관계와 우리가 평소에 말씀을 묵상해야 하는 이유와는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예배를 드리잖아요. 지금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 드리는 것도 그렇고 또 현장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도 그렇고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에 예배의 가장 중심적인 순서가 있다면 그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말씀 시간입니다. 우리는 예배 속에서 찬양도 하고 기도도 하고 말씀도 듣지만 그 중에서 중심은 바로 말씀입니다. 또 대부분의 교회에서 특별히 우리 한빛교회 그리고 우리 중고등부에서 우리 담임 목사님도 그리고 제, 저도 계속해서 반복하고 반복해서 이야기하고 계속해서 강조하는 이야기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말씀을 보고 큐티를 하면 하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계속해서 반복하는 이유가 뭐라고 말씀드렸었죠? 바로 그것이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말씀을 묵상하는 것, 매일매일 말씀을 묵상하는 것이 우리 신앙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반복하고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매일매일 말씀을 묵상하는 것이 중요하다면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가 성경을 읽어야 하는 이유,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는 이유, 큐티를 해야 하는 이유, 그 이유가 도대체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말씀을 읽어야 하나님을 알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우리는 누군가를 알고 싶을 때 어떻게 하죠? 그 사람을 계속해서 만납니다. 여러분 소개팅 해보신 적 있으신지 모르겠어요. 또 소개팅이라는 말 자체를 아실지 모르겠어요. 예를 들어서 소개팅에서 이제 누군가의 소개로 누군가를 만나면은 그 사람에 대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이를테면 이름이 무엇인지, 몇 살인지, 어디에 사는지, 또 어느 학교나 어느 직장을 다니는지 그 사람에 대해서, 그 사람의 정보에 대해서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소개팅에서 그 소개로 만난 그 사람이 마음에 들어요. 이 사람을 더 알고 싶고 더 친해지고 싶고 더 가까워지고 싶으면 어떻게 하죠? 그 사람한테 전화번호도 물어보고 앞으로 또 만나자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또 그 사람을 만나서 또 대화를 합니다. 계속해서 그런 만남이 반복되고 지속되면은 그 사람에 대한 정보뿐만이 아니라 그 사람에 대해서, 그 사람 자체에 대해서 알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 사람의 성격은 어떤지, 그 사람이 그리스도인인지 아닌지, 또 그 사람이 좋아하는 것은 무엇이고, 또 그 사람이 싫어하는 것은 무엇인지 등등등 그 사람에 대한 정보를 넘어서서 그 사람 자체를 알아가는 단계가 바로 이러한 단계인 거예요.
이처럼 누군가에서, 누군가에 대해서 아는 것과 누군가를 아는 것은 굉장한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 묵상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한 어떤 정보만을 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하나님 자체를 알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읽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어떤 정보만을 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알게 될 때, 하나님 자체에 대해서 알게 될 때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깊고 깊은 관계가 형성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는 이렇게 기록이 되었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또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말씀이 육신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자, 이처럼 성경에 말씀이 곧 하나님이다 라고 기록이 되어 있고, 또 말씀이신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어서 이 땅에 오셨는데 그분이 바로 하나님의 독생자, 즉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만남의 횟수가 잦아지고 또 만나는 시간이 길어지면 보다 더 깊은 관계를 맺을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알기 원하십니까? 또 하나님과 깊고 깊은 관계를 맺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말씀 묵상하는 일에 더욱더 열심히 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둘째로, 말씀을 읽어야 우리는 하나님을 믿을 수가 있게 됩니다. 자, 누군가와 친해지고 또 누군가를 믿을 수 있을 정도의 신뢰를 쌓기 위해서는 계속된 만남이 필요한 법이죠. 갑자기 오늘 처음 만난 사람이 큰 돈을 빌려달라고 하면 빌려줄 수 있을까요? 아마 그럴 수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 사람을 잘 알지 못하니까, 그 사람에 대해서 신뢰를 쌓지 못했으니까 그런 것이겠죠. 그런데 나랑 가장 친한 친구나 또 가족한테는 돈을 빌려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뭐 사람에 따라 다를 수 있겠지만 정말로 내가 백 퍼센트 신뢰하는 친구라면, 내가 너무나도 신뢰하는 우리 가족이라면 아마 돈을 빌려줄 수가 있을 거예요. 처음 만난 사람은 그 사람을 잘 모르고 그 사람을 모르기 때문에 신뢰할 수가 없지만 친한 친구나 가족은 그동안 지내온 시간이 있으니까 그 사람에 대해서 잘 알고 그 사람을 잘 알고 신뢰할 수가 있기 때문에 돈을 빌려줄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계속된 만남을 통해서 신뢰를 쌓고 믿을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이와 마찬가지로 말씀이신 하나님을 성경을 통해서 계속해서 만나고 또 깊은 관계를 형성하면 하나님을 믿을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무조건 하나님을 믿으려고 해봤자 잘 안 돼요. 사람 마음이 참 마음대로 쉽게 되는 게 아니잖아요. 나 오늘부터 저 사람 좋아해봐야지. 나 이, 오늘부터 이 사람 믿어봐야지. 그렇게 생각한다고 다 되지 않잖아요.
이와 마찬가지로 아, 나 오늘부터 하나님 믿을 거야 이렇게 생각해봤자 하나님을 진짜로 믿을 수 있는 것은 아니에요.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그 원동력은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얼마나 자주 만났는지, 얼마나 깊은 관계를 형성했는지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시간을 보내면서 신뢰를 쌓고 믿음을 만들어야지 하나님을 믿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방법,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성경을 묵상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아멘. 자, 말씀을 보고 말씀을 통해서 알아가면서 하나님을 믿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셋째로 말씀이신 하나님은 말씀으로 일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을 묵상해야 하는 거예요. 자, 우리 성경의 맨 처음인 창세기를 보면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실 때 어떻게 창조하셨죠? 바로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만드셨습니다. 빛이 있으라 말씀하셨더니 빛이 생겼고 궁창이 있으라 말씀하시니 궁창이 생겼습니다. 자, 물론 하나님께서 불기둥이나 구름기둥처럼 직접적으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사건들도 성경을 보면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것은 굉장히 적은 부분이에요. 대부분의 경우에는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서 일하셨습니다. 엘리야나 사무엘이나 다윗이나 요셉과 같은 성경에 나오는 이 위대한 인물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위대한 일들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읽어야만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하시고 또 어떻게 일하시고 또 어떤 계획을 알고 계신지 알기 위해서는 성경을 읽어야 하는 것이죠. 시편 백십구 편 십일 절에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아멘. 자, 이 고백을 누가 했나요? 바로 다윗이 했던 고백입니다. 사실 다윗은 우리가 뭐 우리가 딱 다윗이라는 인물을 떠올려 봤을 때 굉장히 위대한 인물, 굉장히 믿음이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사실 이 다윗은 간음과 살인이라는 엄청난 죄를 저질렀던 죄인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너무나도 사랑하셨고 다윗을 향해서 내 마음에 합한 자다라고 칭찬까지 하셨어요. 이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방금 읽었던 시편 백십구 편 십일 절의 말씀처럼 한, 다윗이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마음에 두려고 노력을 했기 때문입니다.
비록 큰 죄를 저지른 죄인이지만 그래도 계속해서 말씀을 붙잡으려고 노력하고 또 자신의 죄를 뉘우치고 또 자, 하나님을 의지하기 위해서 애썼던 그 다윗의 모습을 하나님께서 인정하셨기에 아, 다윗은 나의 마음에 합한 자다라고 칭찬을 하셨던 거예요. 또 호세아 육 장 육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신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일주일에 한 번 나와서 드리는 예배보다도 우리는 일상에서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말씀을 묵상해야 하는 이유가 예배보다도 하나님을 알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한빛교회 학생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라고 하는데 아, 또 나도 정말 하나님을 믿고 싶은데 그것이 잘 되지 않는 이유는 우리가 성경을 읽지 않기 때문이에요. 일주일에 교회 한번 나와가지고 예배 드리면서 아, 나 진짜 하나님 잘 믿는 거야. 이것은 굉장한 오산이에요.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믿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의 일상 속에서 일요일뿐만 아니라 주일뿐만 아니라 월화수목 금토 그 평소에 우리의 일상 속에서 하나님과 말씀을 통해서 만나고 말씀을 통해서 깊은 관계를 맺어야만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을 알 수가 있고 하나님을 믿을 수가 있고 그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마음에 두려고 노력함으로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라는 그런 칭찬을 받았던 다윗처럼 우리 모든 한빛교회 중고등부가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려고 노력해서 하나님 앞에서 내 마음에 합한 자다라는 칭찬을 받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번제보다 하나님 아는 것을 원하신다고 말씀하셨듯이 매일매일의 큐티를 통해서 이 말씀 묵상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과 더욱더 깊고 친밀한 그런 관계를 맺, 맺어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영상으로 또 현장에서 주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우리의 발걸음을, 우리의 몸을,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님께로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계속해서 큐티를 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우리가 배워갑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알기 원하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정말 그 마음으로 날마다 성경을 펴고 말씀을 묵상해서 매일매일의 일상 속에서 주님을 만나고 주님을 알아가고 주님과 더 깊은 교제를 나누며 깊은 관계를 쌓아가는 우리 한빛교회 중고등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깊고 깊은 관계 속에서 주님을 향한 믿음과 주님을 향한 사랑이 피어나게 하시고 그 믿음으로 그 사랑으로 더욱더 주님께 나아가고 주님 안에 파고드는 우리 이천이십일 년의 중고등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